천삼백오십억 원 재산가 칠십사 세 할머니가 친아들을 버리고 낯선 십이 세 아이를 상속자로 택했다고요? 화면 두 번 터치하시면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서울 강남의 한 펜트하우스에 살던 윤혜숙 회장. 삼십 년 동안 대한건설을 일궈온 대기업 총수였어요. 그런데 어느 날 가평 별장에서 절벽 추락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할머니, 괜찮으세요? 그녀를 구해준 건 산나물을 캐던 십이 세 소년이었어요. 엄마의 위암 치료비 이천만 원 때문에 고생하던 가난한 아이였죠. 반면 친아들 재현은 어머니가 다친 것보다 경영권에만 관심이 있었어요. 어머니 정신이 오락가락하시니 제가 회사를 맡아야죠. 며느리까지 가세해서 시어머니 재산만 노렸습니다. 결국 할머니는 결심했어요. 혈육보다 진심을 택하기로. 새로운 유언장에는 민준이가 최대 상속자로 적혀 있었습니다. 진짜 가족은 피가 아니라 마음이구나. 아래 삼각형 터치하시면 자세한 영상을 보실 수 있어요. 이야기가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댓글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